네, 양향자 최고위원 후보자의 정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clears throat> 모두가 통하게 하는 양도체 양향자입니다. 오늘 권력에 짓밟힌 당사에서 죽기를 각오하고 결사항전을 다짐하면서 당원들의 단결과 규합을 촉구하는 이 순간에 저는 깊은 분노와 참담함을 느낍니다. 지금 우리는 과연 이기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까? 이순신 장군, 나폴레옹, 징기스칸, 역사를 바꾼 전략가들은 이렇게 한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적이 원하는 판에서 싸우지 마라. 적이 만든 판으로 끌려 들어가지 마라. 그렇다면 적들이 원하는 판은 어떤 겁니까? 왜 저 사악한 이재명과 정청래가 전당대회 한 복판에서 우리의 심장, 당사를 압수수색했겠습니까? 우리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분노로 가득한 극단주의자들이 당을 장악하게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극단주의라고 하면 뜨끔하십니까? 우리 극단주의 아닙니다. 지금 극단주의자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앞세워서 이재명과 정청래에 맞서 싸우자고 합니다. 누군들 안타깝겠습니까? 안타깝습니다. 반대하는 사람은 모두 적이라고 합니다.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물어봅시다. 윤 어게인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 대통령 모셔온다고 다시 우리 승리합니까? 저는 어제 당사가 압수수색 당하자마자 과거 당 지도부를 포함한 기득권 인사들을 포함해서 의원직 107명 모두 사퇴하자고 공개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죽지 않고 어떻게 당원들께 애걸합니까? 우리가 목숨 내놓지 않고 어떻게 당원들을 설득합니까? 죽어야 삽니다. 아니, 살려고 생각하지 않아야 삽니다.
누가 지금의 위기를 이렇게 몰고 왔습니까? 누가? 우리 당원들입니까? 누굽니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자는 나를 죽이지 마라, 나 좀 살려달라, 이렇게 떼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나부터 죽여라, 내가 먼저 죽겠다, 이렇게 나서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 용기와 희생만이 이 깊은 우리 당의 이 수렁을, 그 수렁에서 빠진 우리를, 우리 당원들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장 혁신적인 지도부로 전열을 재정비하고 대대적인 반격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재명과 정청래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 시간, 우리가 선택할 길은 단 하나. 정말 변화해야 되고 정말 혁신해야 됩니다. 다 그 이야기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그들이 가장 피하고 싶은, 이재명과 민주당이 가장 피하고 싶은 그런 판을 만듭시다. 우리가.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지도부로 우리가 판갈이 합시다. 그동안 당을 망치고 정권을 망치고 보수를 망쳐온 좀비, 그들을 몰아냅시다. 합리적인 당원들로 정당을 바꿉시다. 그리고 민주당보다 유능하고 세계에서 존경받는, 존중받는 그런 정당, 우리 그런 정당이었지 않습니까? 그런 정당 다시 만듭시다. 우리 할 수 있습니다.